아, 코로나 때문에 장사도 안 되고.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살라는 거야?
저기요! 저기요! 빈방 있습니까?
아, 빈방은 많이 있지. 근데 아내분이 어디 아픈가?
빨리 방을 주세요. 곧 애가 나올 것 같다고요.
으, 요새
뭐? 애가 나와?
이 애는 보통 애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메시아란 말이에요.
뭐? 메시아? 그런 방 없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자고 영웅의 탄생이란 역경이 많은 법이야. 그래야 진정한 메시아지. 저기 마구간 있으니까 저기 마구간으로 가.
그게 무슨 소리예요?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머리가 이상해지신 거 아니에요?
애가 나올 것 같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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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아. 일단 어디든 안내해 주세요.
응, 나를 따라와.
자, 자, 우리 동방박사들 오늘도 열정 있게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한다는 기대를 가지고 오늘도 열정 있게 가보자고. 알겠어?
네.
구호 외치고 따라옵시다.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자, 열정 있게 예수님을 만나러 따라옵시다.
어우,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아, 나 더 이상 못 가겠어. 너무 힘들어.
얘들아, 안 돼. 지치면 안 돼. 열정 있게 올라가야지.
아, 못 가, 못 가. 아, 못 가, 못 가. 아.
아우, 언제쯤 도착하는지도 모르겠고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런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얘들아, 원래 신앙이란 그런 거야. 앞이 보이지 않아도 긴 터널을 걷는 것 같아도 열정 있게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 바로 신앙이야.
누가 보면 목사님인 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조금 더 열정 있게 가자는 거지.
아. 그래, 동방인 오빠의 틀린 말은 아니니까. 그래, 힘내서 가보자.
얘들아, 우리 너무 춥다. 그냥 돌아가자.
오빠, 그게 무슨 소리야? 아까 열정 있게 가자고 할 땐 언제고?
은희, 아이, 뜨거워야 열정이 생기는데 지금 너무 추워. 열정이 안 생겨.
아, 우리 그냥 가지 말자. 조금 쉬었다가 그냥 돌아가자. 예수님 만나러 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죽겠어.
그래, 우리 조금만 쉬자. 응?
우리 보혜사 산악회 오늘도 열정 있게 산에 올라갑시다.
네! 열정, 열정, 열정!
아니 근데 저 사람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아, 입으세요! 거기서 자면 얼어 죽어요!
응?
아이, 저희 자는 게 아니라 좀 쉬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여기서 쉬는 거죠?
우린 지금 저기 저 있는 별을 따라서 메시아를 만나러 가고 있는 길이에요.
아니 근데 메시아를 만나러 가신다는 분들이 열정 있게 가야지.
왜 여기서 자빠져 자고 있는 겁니까?
저희 너무 지쳤어요. 며칠 동안 계속 걷기만 했다고요.
그래요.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아니, 단순히 산에 올라가는 우리도 이렇게 열정 있게 올라가는데 위대한 메시아를 만나러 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열정 없게 가면 되겠습니까?
아이, 그치만.
하지만 무슨 하지만이야. 메시아 만나기 그렇게 쉬운 줄 알아? 그렇게 열정 없는 모습으로 올라가면 메시아는커녕 아무도 만날 수도 없어.
듣고 보니 맞네요. 메시아를 만나러 가는 길이 쉬울 리가 없잖아요. 우리 같이 열정 있게 가봅시다.
그래요, 동방 오빠, 저희 힘을 내서 다시 가봐요.
아, 근데 원래 동방박사들 다 남자 아니에요? 그건 사실 편견이에요. 저희는 남매고요. 저 동방 일 오빠가 첫째예요. <laughs> 유희연 저거 여자애들 사이에서 아주 아주 신났구만.
에? 무슨 말이에요?
저놈 저거 어린 여자애들이 오빠 오빠 해주니까 느슨해져가지고 열정을 잃었어.
그게 무슨 말이야? 누가 열정을 잃었다 그래? 우리 동방박사들 다시 힘낼 수 있죠? 그죠?
네!
열정 있게 예수님께 갈 수 있습니까?
네!
구호 외치고 떠나봅시다. 열정, 열정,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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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수고 많았어요.
그래, 새는 욕 봤어. 애가 아주 건강하네.
오, 지저스구만. 봐봐, 예수님이야.
세상에 이런 경이로운 순간에 내가 함께할 수 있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들은 누구신가요?
저희는 메시아가 탄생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매우 먼 곳에서 예수님을 보러 온 동방박사라고 합니다. 예수님 울음소리가 마치 혹시 여기까지 오면서 빈손으로 온 건 아니지? 라고 말하시는 것 같네. 아, 여기 황금, 몰약, 유향이 든 메시아 패키지를 선물로 가져왔습니다. 받아주세요.
어, 너무 감사해요. 참 오래 살고 볼 일이지. 내 인생에 메시아가 태어나는 걸 목격하는 순간이 올 줄 누가 알았겠어.
자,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정리할게. 우리가 지금 메시아가 태어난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리는 이유가 뭐냐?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 열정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야. 앞에 계신 성도님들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는 신앙의 열정으로 이번 크리스마스를 보냅시다. 알겠습니까? 다 같이 구호 외칩시다. 신앙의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